오늘은 2022년 마지막 날입니다. 토요일 날 맞으면서 예배 드리기 원합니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오늘 이 예배를 송구영신 예배 삼아 참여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주실 말씀 가운데 한 해를 믿음으로 잘 보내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소망 가운데 믿음 가운데 은혜 가운데 맞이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고맙고요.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시면서 12월 31일 토요일 예배 다 같이 우리 마음을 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2022년도 주님의 손안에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지금까지 이곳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올해의 마지막 날 토요일 날 주 앞에 제단 쌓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임을 다시 한 번 더 고백하게 하시고, 그러나 오늘 이 시간에 새로운 시작이 되게 도우시고 다시 출발하는 귀한 하루 되게 도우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 참여하는 당신의 종들을 복되게 하시고 그동안 영상 예배 열심으로 참여한 종들 위해 말씀의 은혜, 삶의 은혜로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전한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coughs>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301장입니다. 통일찬송가 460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우리 한 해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8장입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장 28장 말씀을 <clears throat> 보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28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52페이지 신약성경 52쪽 마태복음 28장 <coughs> 28장 6절부터 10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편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마지막 날 올해 맞으면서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해 은혜로 지나온 시간들 돌아보고 또 영상 예배에 믿음으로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다음 주 신년성회 드리고 1월 둘째 주부터는 수요일 오전에 교회에서 10시에 교회에서 또 토요일은 아침 7시 반 성전에서 대면 예배를 드립니다. 더 이상 이제 저하고 제 집사람하고 둘이서 외롭게 이렇게 본당에서 이 추운 곳에서 <laughs> 예배하는 것 그만하고 싶습니다. 물론 영상 예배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지만 성전을 찾고 또 예배하는 우리 모습 되기 바랍니다. 모든 모임은 다 모이는데 주중에 예배는 못 모일 이유가 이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28장 말씀으로 묵상할 말씀의 제목은 다시 시작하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다시 시작하라. 아프리카의 한 모슬렘, 이슬람 교도죠. 한 사람이 크리스찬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놀랐습니다. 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자넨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물었더니 그가 아주 명쾌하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글쎄 이렇게 답변할 수 있겠군. 길을 가는데 갑자기 갈림길이 나타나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고 가정해 보세. 갈림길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죽었고 다른 한 사람은 살았네. 자네 같으면 누구에게 길을 묻겠나 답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를 믿습니다. 우리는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살아계신 주님을 믿습니다. 따라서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몰아내고 죽음에서 일어나 살아계신 예수님 믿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 몸의 혈액은요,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혈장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백혈구는요, 우리 몸에 어떤 병균이 침입해 오면은 그 병균을 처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백혈구가 어떤 방법으로 이 들어온 병균을 처치하는가 하면요, 대단한 방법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이 말하기를 백혈구는 침입자를 향해 절대로 무리하게 힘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백혈구는 그저 그 들어온 병균을 품에 꼭 껴안아 버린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백혈구에게 안긴 그 병균들이 다 녹아버려서 사라진대요. 그래서 백혈구는 보기 싫든 지저분하든 가리지 않고 다 껴안아서 친구로 만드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자, 적혈구라는 것도 있죠. 골수에서 태어나서 폐에 가서 산소를 받아들이고 자기 몸에 그 산소를 지닌 이 적혈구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산소를 얻어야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우리 몸의 모든 기관에 있어서 정말 어찌 보면 산소는 생명 같은 존재 아닙니까? 근데 적혈구가 이 생명의 산소를 지니고 핏줄을 타고 댕기다가 산소가 필요한 곳이 있으면 아낌없이 다 전해준다고 합니다. 단 0%도 남기지 않고 100% 다 넘겨주죠. 그리고 4일쯤 살다가 비장에 가서 조용히 숨을 거둔다고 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것은 세포 하나까지도 자신을 위해 사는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백혈구는 모든 것을 감싸주고 적혈구는 모든 것을 나누어 줍니다. 그런 혈액이 바로 우리 인간의 생명을 좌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내가 남을 위해 100% 봉사하듯이 또 남도 나에게 100% 봉사하는 이 원리가 우리 몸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세상 사람들처럼 힘의 원리 아니면 미움과 보복의 논리가 아니라요. 좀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모든 것을 포용하고 사랑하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흔히 우리는 십자가는 고난이요, 희생이요, 수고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게 십자가의 전부는 아닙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면 예수님의 고난이 먼저 떠오르긴 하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십자가 지신 예수님 마음속에는 물론 고난, 아픔, 수고, 희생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큰 것, 즉 뜨거운 사랑이 있었습니다. 진정한 십자가는 뜨거운 사랑을 담고 있는 겁니다. 뜨거운 사랑이 모든 수고를, 모든 희생을, 아픔을 기쁨과 감격으로 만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시골집에 불이 크게 났습니다. 그 집은 할머니와 어린 손주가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방 안에 홀로 자고 있던 손자를 살리러 불 속에 뛰어들어간 할머니는 그만 다시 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불길은 더 강렬하게 번지고 있었습니다. 다 용기를 못 내고 있었는데 어느 허름한 남자가 벌겋게 불에 달구어진 쇠붙이 문고리를 밀고 불 속으로 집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어린 소년을 구출해냅니다. 그래서 그러는 바람에 자기는 심한 화상을 입었지만 이 어린아이를 구해낸 겁니다. 그런데요, 집도 없고 할머니도 잃어버린 천의 고아가 된 이 아이를 누가 키울 것인가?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의논을 하게 됩니다. 결국 지원자를 받자.
첫 번째로 그 마을에서 가장 부자가 아이를 키우겠다라고 나섭니다. 둘째로 그 마을에서 가장 교육을 많이 받은 학자가 이 아이를 키워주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 아이를 살려내기 위해서 불 속으로 뛰어 들어가 화상을 입은 그 허름한 사람이 앞으로 나온 겁니다. 내가 키우겠다고. 자, 여러분이 이 소년의 입장이라면 세 사람 중에 누구에게 자신을 맡기겠습니까? 자기를 위해 목숨 걸고 사랑해준 사람에게 맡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나를 위해 목숨을 걸었던 사람에게 나의 모든 것을 의지하는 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시자마자 제자들에게 희망의 소식을 두 번이나 전하는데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 거듭 두 번씩이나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7절에 보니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clears throat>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배우리라 하라. 10절에도요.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갈릴리 호수에서 3년 전에 만나 처음 사역을 시작했던 것처럼 다시 출발하자는 겁니다. 원점에서 다시 시작하자는 희망의 말씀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출발하자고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실패한 제자들, 그야말로 그야말로 실패한 제자들인데 그들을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시죠. 갈릴리 호수로 나온 제자들을 불러다가 따뜻한 모닥불을 펴놓고 떡을 만들어주고 생선을 구워 먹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주님의 부활은 회복의 새 아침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좌절, 실의, 절망, 침체에서 다시 일어나게 해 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가장 먼저 전한 메시지는 바로 평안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평안하라. 평안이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들을 은혜와 평강으로 인도하십니다. 내일 신년 첫 주일이죠. 1월 1일입니다. 첫 주일 묵상집 통독 순서를 따라 에베소서 1장을 묵상하게 될 겁니다. 은혜와 평강의 새로운 시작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은혜가 시작이라면 평강은 그 결과입니다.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고 우리 생명 그 자체입니다. 구원이 은혜인 것이죠. 은혜 안에 시작된 인생은 반드시 평강, 갈등 없고 실패 없는 그런 샬롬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2023년 은혜와 평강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새로 시작하는 인생을 살아야죠. 여기가 종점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지는 해를 향해서가 아니라 떠오르는 해를 향해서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저녁 황혼의 인생이 아니라 새벽 여명의 인생입니다. 종점 인생이 아니라 출발 인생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여전히 부활의 새 아침을 맞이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7번 넘어져도 8번째 다시 일어나면 이기는 자가 되고요, 승리하는 사람이 됩니다. 넘어진 것보다 보세요. 넘어진 것보다 한 번만 더 일어나면은, 넘어진 것보다 한 번만 더 일어나면은 승리하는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이 쓰러진 숫자를 기억하지 않고요, 다시 일어난 것만 기억할 겁니다. 그러니 한 번만 더 일어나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는 일어나는 신앙입니다. 성경에서 일어나라고 하는 말이 618번이나 반복되어 나온다고 합니다. 침체의 자리에서 일어나고, 좌절의 자리에서 일어나고, 상실의 자리에서 일어나고, 체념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성경은 호소하고 있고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만난 사람은 모두가 다 일어났습니다. 다리 저는 사람도 일어났고요, 앉은뱅이도 일어났고요, 절망한 자도 일어났고요, 심지어 죽은 자도 일어났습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좌절, 낙담 그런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들을 부활의 능력으로 이렇게 세워 주시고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2002년 12월 31일 마지막 날 이 아침도 우리 모두 주님과 함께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하고요. 무엇보다 내일 2023년 1월 1일 새해 첫날 첫 주일에 회복의 새 아침, 또 승리의 새 아침을 은혜와 평강 가운데 열기를 바라고요. 그 은혜를, 그 은총을 경험하며 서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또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살아온 기나긴 시간 동안 늘 함께 하시고 삶의 여러 고비 고비들, 구비 구비들마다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2022년 마지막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날도 귀하고 복되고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게 도우시고 또 내일 새해 첫날 1월 1일 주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은혜와 평강 가운데 <clears throat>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지키시고 교회를 지키시고 성도들의 가정과 삶과 심령을 지켜주셨던 아버지 하나님, 내년 한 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맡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강하고 담대해서 기필코 승리하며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일 복된 주일 잘 준비하게 도우시고 새해 첫 신년 감사 예배 청지기의 고백이 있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성찬의 은혜도 허락해 주시옵시고 올 한 해에 주시는 말씀도 믿음으로 받는 한 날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하나님의 은혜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오늘 마지막 날 주 앞에 온전히 예배하며 또 새해를 은혜와 평강 가운데 맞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소망하는 당신의 모든 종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정말 지난 1년 동안 우리 특별히 주중에 영상 예배에 열심히 참여해 주신 교우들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내일 1월 1일 신년 예배 청지기 예배 드립니다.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내일은 앞으로 두 줄로 나오셔서 예전처럼 나오셔서 우리 조그만한 전병 빵을 받고요. 옆에 그 성찬 잔에 포도즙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빵을 드시고 잔을 받고 옆에 잔을 내려놓으시는데, 내일은 신년 새해 우리 가정의 말씀과 또 여러분 한 분 한 분 나에게 주시는 말씀 조그마한 마커를 옆에 두게 될 겁니다. 성찬 받고 가정마다 말씀 받고 또 개인 개인마다 새해 말씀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그리고 다음 주 목금토 목요일 금요일은 10시에 목요일은 상항교회 송계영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시고요. 그리고 금요일 10시에는 저기 시온장로교회 버클리 시온장로교회 신태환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시고 토요일은 7시 반입니다. 아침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될 겁니다. 새해 하나님께 기도로 시작하고 또 말씀을 통해 하나의 복을 또 소망하는 강하고 담대한 올 한 해 되기를 소망하면서 갖는 집회 가운데 여러분 믿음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말씀 성회 끝난 후에는 교제도 하고 식사도 간단히 하는 나눔의 시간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 협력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고요. 여러분 하여튼 늘 건강하시고 내년에는 영상예배 이렇게 드리지 않습니다. 수요일하고 토요일날 face to face 얼굴을 맞대고 예배 드리게 될 겁니다. 자, 은혜로 지나시고 내일 10시 신년 예배 여러분 다 나오셔서 은혜로 하루에 한 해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은혜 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